안녕하세요. 오늘은 앞으로 시행될 민생회복 지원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책은 단순한 현금 지원을 넘어 서민 경제와 내수 회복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물가 상승, 고금리, 경기 침체 등 서민과 자영업자에게 매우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러한 상황에서 국민들의 부담을 덜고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첫 조치로 민생회복 지원금 지급을 준비 중입니다. 이번 지원금은 총 25만 원, 1차 15만 원, 2차 10만 원으로 나누어 지급될 계획입니다. 사용 방식은 지역화폐 또는 선불카드로 제한되어 대형마트나 온라인몰이 아닌 지역 상권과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자금이 지역 안에서 순환되며 골목 경제를 살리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지원 대상은 기본적으로 전 국민이지만 정책 조정에 따라 고소득층은 일부 제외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 등 취약계층에는 우선 지급 또는 추가 지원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신청은 온라인은 정부24와 복지로 홈페이지, 오프라인은 주민센터 방문 접수로 이루어질 예정이며 지급 시점은 1차는 9월 전후, 2차는 연말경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지원금이 시행되면 다음과 같은 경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첫째, 즉각적인 소비 증가가 예상됩니다. 생활비의 부담을 느끼는 국민들이 식료품, 의약품, 교육비 등 필수 지출을 늘리게 될 것입니다. 둘째, 지역 상권 회복입니다. 전통시장, 동네 식당, 약국, 미용실 등 소상공인 업장에서 사용하게 되므로 매출 증가와 상권 회복에 실질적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경기 진작과 물가 완화 효과입니다. 지급 시점을 추석 전후로 조정하면 명절 물가 급등을 방지하고 3분기 내수 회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한 자영업자는 지원금이 시행되면 손님 수가 늘고 그만큼 숨통이 트일 수 있다며 기대하고 있습니다. 1인 가구 직장인 역시 생활비 절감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실질적인 체감 효과는 지급 이후 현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정책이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정확한 대상 선정과 적기 지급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계층에게 필요한 시기에 지급되어야 정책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약하면 민생회복 지원금은 단순한 퍼주기나 이벤트성 정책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소비가 얼어붙고 가게가 허리띠를 졸라매는 상황에서는 적절한 현금성 지원이 소비 심리 회복과 경기 반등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정부는 향후 지급 일정과 신청 절차, 사용처 제한 등을 정리해 공식 발표할 예정이며 본 채널에서도 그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지원금으로 나와 가족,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는 계획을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